손흥민 클럽이냐 국가대표팀이냐 운명의 기로에 서다. 대한민국 축구팬 여러분, 어제 LAFC가 오스틴 FC를 상대로 4대1이라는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고 서부 컨퍼런스 준결승에 진출했다는 통쾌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 경기에서 1골 1도움을 기록하며 팀의 완벽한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축제가 채 끝나기도 전 오늘 아침 대한민국 축구계를 거대한 딜레마에 빠뜨리는 소식이 발표되었습니다. 바로 대한축구협회가 11월 A매치 친선 경기에 나설 국가대표팀 명단을 공식 발표했으며 캡틴 손흥민 선수의 이름이 포함된 것입니다. 문제는 LAFC의 MLS 플레이오프 준결승전 일정이 국가대표팀 소집 기간과 불과 며칠 차이로 겹친다는 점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제 자신의 첫 MLS컵 우승 도전과 국가대표팀 주장이라는 책임감 사이에서 잔인한 선택을 강요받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오늘 저희 축구 핫라인 24 채널은 감정적인 비난을 배제하고 왜 대한축구협회가 손흥민을 포기할 수 없는지, 그리고 LAFC가 왜 필사적으로 그의 잔류를 원하는지 이 복잡한 일정 충돌의 본질을 객관적이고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한 선수의 차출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대한축구협회의 명분, LAFC의 실리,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컨디션이라는 세 가지 핵심 요소가 정면으로 충돌하는 복잡한 사안입니다. 첫째, 대한축구협회가 손흥민을 포기할 수 없는 이유입니다. 많은 팬들께서는 월드컵 예선도 아닌데 왜 굳이 친선 경기에 손흥민을 부르나 라며 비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네이버 스포츠와 FM코리아 등 커뮤니티에서는 선수 좀 쉬게 해줘라, 협회가 또 선수를 혹사시킨다 는 격앙된 반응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는 타당한 지적입니다. 하지만 대한축구협회의 입장에서도 이번 소집은 포기할 수 없는 명분이 있습니다. 이번 11월 14일 볼리비아전과 11월 18일 가나전은 2025년의 마지막 A매치입니다. 홍명보 감독에게는 월드컵 본선을 대비한 플랜 BH를 시험하고 조직력을 가다듬을 수 있는 마지막 실전 기회입니다. 특히 손흥민 선수는 단순한 선수가 아닌 팀의 캡틴이자 전술의 핵입니다. 그가 있고 없음은 팀의 사기뿐만 아니라 이강인, 황희찬 등 다른 공격 자원들의 전술적 활용도에도 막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이번 친선 경기는 국내에서 열리기 때문에 흥행과 스폰서십 문제도 걸려 있어 협회가 손흥민이라는 무흥행 보증수표를 쉽게 포기하기 어려운 현실적인 이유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둘째, LAFC가 손흥민의 차출을 필사적으로 막으려는 이유입니다. 반대로 LAFC 입장에서 11월 A매치 차출은 그야말로 재앙입니다.
그들은 11월 23일 혹은 24일에 구단의 운명이 걸린 서부 컨퍼런스 준결승전을 치러야 합니다. 이 경기는 3전 2승제가 아닌 패배하면 즉시 탈락하는 단판 승부 기출입니다. 이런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팀의 공격 그 자체인 손흥민을 지구 반대편으로 보내야 한다는 것은 상상조차 하기 싫은 일입니다. 어제 오스틴전 4대1 대승이 모든 것을 증명합니다. 손흥민은 1골 1도움으로 돋보이는 실력을 과시했고 1차전에서는 보이지 않는 영향력과 이후로 POTM에 선정되었습니다. 그는 LAFC 시스템의 핵심입니다. 이런 선수를 친선 경기를 위해 내줘야 하는 스티브 체룬돌로 감독의 심정은 타들어갈 것입니다. 지옥의 일정책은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손흥민은 11월 18일 서울에서 경기를 뛰고 곧바로 10시간이 넘는 비행기를 타고 16시간의 시차를 극복하며 캐나다 밴쿠버로 이동해야 합니다. 이는 선수의 컨디션을 완전히 파괴할 수 있는 살인적인 스케줄입니다. 따라서 LAFC가 대한축구협회의 암묵적인 거래를 시도하는 것은 당연한 수순입니다. 셋째, 그렇다면 가장 현실적인 시나리오는 무엇인가? 바로 신사협정입니다. 이러한 일정 충돌은 과거에도 있었습니다. 우리는 2018년 아시안게임 당시 토트넘 홋스퍼가 시즌 중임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을 차출해 주었던 대승적인 합의죄를 기억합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병격 혜택이라는 특수한 명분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친선 경기와 클럽의 우승 도전이 정면으로 부딪힌 것입니다. 피파 규정상 이번 A매치 기간은 공식 차출 의무 기간에 해당하므로 원칙적으로 대한축구협회가 우선권을 가집니다. LAFC가 차출을 거부할 법적 근거는 없습니다. 하지만 축구협회가 이 권리를 무자비하게 행사할 경우 선수, 본인과 소속팀의 강력한 반발에 부딪힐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장 유력하게 거론되는 미래의 시나리오는 바로 신사협정자입니다. 내부 소식통들에 따르면 현재 대한축구협회와 LAFC가 물밑 협상을 진행 중이며 손흥민이 첫 번째 경기인 11월 14일 볼리비아전만 소화하고 두 번째 가나전은 결장한 뒤 곧바로 소속팀으로 조기 복귀한다 는 시나리오가 가장 유력하게 검토되고 있습니다. 이는 국가대표팀 캡틴으로서의 최소한의 의무를 다하고 동시에 소속팀의 준결승전 준비 시간도 확보할 수 있는 현실적인 타협점입니다. 결국 손흥민 선수는 또다시 두 개의 시스템 사이에 끼어 어려운 선택을 강요받고 있습니다. 대한축구협회는 국가대표의 명분을 LAFC는 클럽 우승의 실리치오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양측 모두 타당한 이유가 있기에 어느 한쪽에 일방적인 희생을 강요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가장 고통받는 것은 살인적인 비행 일정과 시차를 견뎌내야 하는 손흥민 선수 본인입니다. 부디 두 단체가 선수 보호를 최우선으로 하여 손흥민 선수가 부상 없이 국가대표팀의 명예와 소속팀의 우승 트로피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현명한 해법을 찾길 바랍니다. 저희 축구 핫라인 24 채널은 이 차출 논란의 최종 협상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지 지속적으로 추적하여 가장 빠르고 심층적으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이 아슬아슬한 줄다리기의 최종 결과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 주십시오.